팔 번 매트 삼십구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루카스코리아 임지혁 선수, 골든아이언 배민준 선수 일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팔 번 매트 삼십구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은 삼십 초 간격으로 알려줄게요. 삼십 초 간격. 팔 조심하고. 다리 넣어. 오른다리 넣어. 오른다리 넣어. 그렇지. 왼다리 살짝 밀어. 밀어. 밀어서 오 대 오 만들려고 해요. 어깨 싱글 엑스 가도 괜찮아. 어깨 오 대 오. 자, 상체 밀어내. 다리 밑에 놓고 상체 살짝 밀어내. 상체 살짝 밀어내. 그렇지. 손 컨트롤하고. 오 분이야. 오 분 십 초야. 오 분 십 초. 상체 밀어내야 돼, 창현 학생. 거기서 잘못하면 터져. 상체 밀어내야 돼. 상체 밀어내야 돼, 창현 학생. 크로스페이스 들어온다. 밀어내. 그렇지. 그 다음에 상체 다리 푸는 거 조심하고. 손 컨트롤하고 오른손으로도 밀어내. 그렇지. 왼손으로 손 컨트롤하고. 오케이. 이제 오 분 남았어요, 창현 학생. 오 분. 밀어내야 돼. 그렇지. 계속 들어오잖아. 오늘 오 대 오 잡으면 계속 그렇게 들어오잖아. 살짝 흔들어 와봐. 골반으로 튕겨와봐. armbar sweep한다는 느낌으로 골반으로 튕겨와봐. 그렇지. 글로 말고 옆으로. 비틀듯이, 비틀듯이.
남성부 화이트 어덜트 마이너스 팔십이 킬로그램 시상이 있겠습니다.
다리 그립 잘해야 돼. 사 분 삼십 초야, 창현 학생. 사 분 삼십 초.
김민규 선수, 이현구 선수, 황선재 선수, 이동환 선수 시상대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계속. 팔 밀어내고, 팔 밀어내고.
남성부 화이트 어덜트 마이너스 팔십이 킬로그램 시상식 있겠습니다.
아니, 왼다리는 lasso처럼 써도 되잖아. 우리 연습했잖아. 어, 라펠 빼주세요, 라펠.
팀크라운 이현석 선수 일 번 매트로 오시기 바랍니다.
발 라펠 빼주세요. 발 라펠.
팀크라운 이현석 선수 일 번 매트입니다.
계속. 사 분, 사 분 남았어요, 창현 학생. 컨트롤하고 흔들어줘야 돼. 상대가 지금 너무 편해. 상대 계속 편하게 들어온단 말이야. 흔들어줘야 돼. 상대 계속 세팅하고 다리 밀어내려고 그런다. 손 컨트롤하고, 그렇지, 계속. 상대 계속 매트 짙게 만들어야 돼. 사 분. 계속, 계속 흔들어. 손, 손. 그렇지. 손 컨트롤 해도 돼. 손 컨트롤 해도 돼. 삼 분 삼십 초예요, 창현 학생. 삼 분 삼십 초. 순간적으로 그 다리 빠지는 것만 조심하자. 계속 압박하면 밀어내고. 삼 분 삼십 초예요, 창현 학생. 다리 그립 신경 쓰고, 손 컨트롤하고, 상대 일어나면 흔들고, 상대 일어나면 흔들고, lasso 걸고, good!
오, 좋다.
다시 불안하면 다시 잠그고, 이렇게 뜯고, 계속 상대 밀어내. 마주 보면서 밀어내.
삼 분.
삼 분 남았어요.
왼다리 신경 쓰고. 좋아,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다리 잠그고 또 밀어내. 밀어내. 상대 지금 방어밖에 안 하고 있어. 상대 지금 방어밖에 안 하고 있어. 삼 분, 삼 분. 계속 십자 초크 들어온다. 몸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흔들어 와봐. 다리로 흔들어 와봐. 아니, 왼다리 lasso처럼 밀어. 왼다리를 lasso. 우리 lasso sweep 하는 것처럼 lasso sweep. 왼다리를 밀어. 왼다리 밀어. 왼다리로 lasso처럼 걸어와봐요. 창현 학생. 우리 연습했잖아. 그러면 불편하면 그걸로 밀면 되잖아. 밀고 다시 잠그면 되잖아. 그렇지? 흔들고 비틀어볼까? 잠궈서 비틀어볼까? 옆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계속, 그렇지? 흔들어야 돼.
오이야, 그렇지.
다리 빼. 일어나면 이 점이야. 지금 이 분 이십 초야.
영우가 왼손을 겨드랑이 하려고 해야 돼. 왼손 하려고 해.
제이와이 멀티짐 노세웅 선수, 이성주짓수 최태양 선수 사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안 일어나지면 안 일어나도 돼. 안 일어나지면 안 일어나도 돼. 다시 잡아. 다시 잡아. 그렇지. 똑같이 반복해.
루카스코리아 임지혁 선수, 임지혁 선수 일 번 매트로 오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반복해. 상체 밀어. 왼다리 라, 다리 빼려 그런다. 다리 빼려 그런다. 다리 빼려 계속 흔들고. 좋아, 좋아.
왼손 손 뜯어.
이 분 남았어요.
왼손 뜯어.
창현 학생 이 분. 상대 막판 스퍼트 있어요. 이 분 남았어요.
영아 무릎을 압박해놔야 돼. 그래서 왼다리
계속 밀어내야 돼. 계속 밀어내야 돼.
왼다리 꿇으면 안 돼.
일 분 사십 초야, 창현 학생. 일 분 사십 초.
손 뜯어. 저 왼손 뜯어야 돼 무조건.
상대 왼손만 컨트롤 잘해봐봐.
어, 손 뜯어야 돼.
왼손만. 상대 왼손만. 왼손으로 계속 컨트롤 잘해요.
존프랭크의 송종국 선수, 송종국 선수 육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차, 다리 줄 타야 돼.
이제 lasso 거는 다리 잘 사용해야 돼. lasso 거는 다리 잘 사용해야 돼. 그렇지. 퉁 계속 다리 빠지는 거 조심. 지금 다리 빠지는 거 조심.
다리 완전 넘기려 해봐.
방금 살짝 다리 빠질 수도 있어요. 일 분, 일 분, 일 분 이십 초 남았어, 창현 학생. 터지면 안 돼. 다리 터지면 안 돼. 불안하면 정면 다시 만들어. 일 분 십 초야, 창현 학생. 다리 조심하고. 오케이. 불안하면 lasso처럼 걸어도 돼. 밀어. 그렇지. Good. 계속 살짝 몸 틀어볼까? 몸 틀어서 일어나는 것처럼 해볼까?
오른 다리 넘기려 해봐, 영현아. 오른 다리 넘기려 해야 돼.
일 분 남았어, 창현 학생.
중심 잡고 오른 다리 반대 넘기려 해야 돼, 영현아.
일 분 남았어요. 한 방 써야 돼. 투!